컷! 컷! 컷. 그래요. 이게 조금 어색하죠? <laughs> 아, 근데 저희 한 번만 다시 가볼까요? 네? <laughs> 반전도 있답니다. 저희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지금 다 너무 좋아요. 왜? 왜, 왜, 왜? 아. <laughs> 저희 잠깐 얘기 좀 할까요? <laughs> 아, 저쪽으로 가서. 예. 아, 씨, 나이 들어서 근육이 약해졌나. 이제 오래 웃기가 힘들다. 응? 내가 동생이니까 말 편하게 할게. 너도 나 그럼. 오빠. 지금 오빠나 나나 원하는 게 뭐야? 이미지. 그거 어떻게 만들어? 감동과 눈물. 그거 어떻게 나와? 내러티브. 이거 기한 정해져 있어. 다다음 달 월드컵까지 이거 어? 자연빵으로 찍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거 나올 것 같아? 어? 정체? <laughs> 정체 따위. 아, 학자금 대출에 인생이 정체된 인간이다. 됐어? 하, 나를 스쳐간 그 누군가가 얘기했지. 이 우리네 이 화려한 인생은 일막의 쇼와 같다. 쇼? 끝은 없는 거야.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야. 멋있지? 근데 쇼하고 자빠지잖아? 그거는 우스운 거야. 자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응? 전문가의 말을 들어야 손실이 줄어들겠지? 응, 나야. 자, 이제 웃어. <laughs> 오빠 웃어. <laughs> 아, 그래? 근데 미친 세상에서 미친년으로 살면 그게 정상 아닌가?